각 나라의 발전에 있어 언론 자유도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으면 그만큼 국민의 자유가 침해받게 되고 일부 기득권 세력만이 부와 명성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특히 민주주의 사회로 발전하기 위해서 언론 자유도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론 자유도적인 측면에 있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나라들 중 하나인 한국과 일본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을까요? 얼마 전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한 2021년 세계 언론 자유지수 순위를 보면 대략적인 두 나라의 현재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국의 경우 세계 180개 국가를 기준으로 42위를 기록했지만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는 독보적인 1위로 3년 연속 정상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합니다. 아시아 나라들 중에서 한국은 언론 자유도 측면에서 범접할 수 없는 1위 자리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나라들과 달리 한국 언론 자유지수의 독특한 점은 세계적인 순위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2016년만 하더라도 한국은 70위를 기록해 경제 수준에 비해 언론 자유가 열악한 국가로 뽑혔지만 국민들의 부단한 노력으로 꾸준한 성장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국경 없는 기자회가 한국의 언론 자유도를 이처럼 높게 평가한 이유는 전반적으로 정부가 언론인들의 임무 수행을 막지 않고 언론인들이 정보를 전달할 때 정부 당국의 주장이 들어가도록 강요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물론 아직 한국 언론도 더 높은 언론 자유도를 가지기 위해서 개선해야 할 점들이 많겠지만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 확실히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다고 할 수 있는 분석이었습니다. 반대로 중국과 북한은 의심할 여지 없이 각각 177위와 179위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중국과 북한이야 사회주의 체제이다 보니 그렇다 하겠지만 해외 네티즌들과 더불어 일본인들까지 충격을 받은 건 일본의 언론 자유지수 순위였습니다. 일본의 경우 지난해 66위에서 오히려 한 순위 더 내려가 67위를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는 43위의 대만보다도 훨씬 뒤떨어진 순위이며 80위를 기록한 홍콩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은 일본의 언론 자유지수는 당분간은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비관적인 전망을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신종 전염병이라는 팬데믹 상황이 터지면서 각 국가들은 이를 계기로 언론인들이 정보에 대해 접근하고 이를 보도하는 것을 가로막는 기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일본 언론의 경우 한국과 비교되기에 바르지 않은 정보와 느린 언론 보도 등으로 인해 세계적인 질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국민들에게도 계속해서 비난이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언론의 자유도가 가장 효과적인 백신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보가 중요한 상황이지만 도쿄올림픽까지 앞두고 있는 일본 언론은 이러한 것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는 것이죠.
해당 뉴스가 일본에도 알려지자 당연히 일본인들은 다양한 감정이 섞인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와는 달리 일본의 정부를 비난하며 한국에게도 배울 건 배워야 한다는 반응을 보여주는 일본 네티즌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일본 국민들 역시 점점 심해지는 정부의 언론 탄압에 대해서 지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염병 사태 초기 무조건 일본은 안전하다는 언론 보도와는 달리 아직까지도 비상사태가 선포될 만큼 상황이 진정되고 있지 않고 그런 상황에도 끝까지 정부의 이익만 생각해 올림픽을 개최하려고 하는 일본 정부의 막무가내 태도에 이제 일본인들도 그만큼 지쳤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언론 자유지수에 있어 한국은 3년째 아시아 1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일본의 순위는 계속해서 한국과 멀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 일본인들은 저마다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향보도나 관료들과의 유착관계 등 일본 기자들의 행실을 보게 되면 일본 언론은 이미 끝났다고 보여진다. 신문사나 방송사는 낙하산 인사가 넘쳐나고 이런 사람들이 정의를 가장해 정부를 비판하고 있으니 오히려 정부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든다. 일본인들은 신문에 대한 신뢰가 현저하게 저하되고 있다. 한국의 보도도 완전히 정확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일본보다는 정확한 사실을 다루고 있다. 아무리 총리를 욕하거나 비하해도 한 회사도 처벌되지 않는 걸 보면 일본의 언론 자유도는 꽤 높은 편인 것 같아. 하지만 만약 언론의 질과 관련된 순위가 있다면 일본 언론은 최저 순위일 것이다. 일본이 67위, 한국이 42위라는 것만 보더라도 국경 없는 기자회라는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알 수 있다. 내가 볼 때 도저히 한국 언론에는 자유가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거든. 일본만큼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는 나라는 없다. 아무리 가짜 정보를 보도한다고 해도 모든 게 허용된다. 그냥 가짜 뉴스를 흘려보내고 나중에 몰랐다고 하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데 이건 언론 자유도 100%지. 기자 클럽 제도는 취재활동에 큰 방해가 되고 있다. 한국이 42위지만 일본이 67위인 이유는 이 때문이고 하루빨리 악습을 폐지해야지만 한국을 따라잡을 수 있다. 아베부터 스가 총리까지 도대체 일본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저 사람들이 한국을 위해 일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정도로 총리들의 무능함이 한국에게 밀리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 자유 순위는 한국보다 뒤처져 있고 백신 접종률은 최하위이고 그저 부끄러울 뿐이다. 이미 일본은 선진국 대열에서 찾아볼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렸어. 일본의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것은 정말 옛말이다. 현재 일본은 기자회견에도 제한을 두고 있을 정도로 정말 극심한 통제에 시달리고 있는 수준이지. 한국이 42위, 일본이 67위라니 두 국가 모두 암담하다 암담해. 한국이나 일본의 뉴스는 대부분 신빙성이 없다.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 기사들 외에는 사실이 하나도 없는 거지. 이제 아시아의 언론 보도는 절대 믿을 수 없게 됐어. 일본의 언론 자유는 거짓말뿐이다. 솔직히 67위도 믿을 수 없어. 일본의 신문사들은 그 어떤 것도 믿을 수 없을 지경이고 각종 로비가 벌어지고 무조건적으로 일본을 찬양하는 기사밖에 볼 수 없다. 정작 국민들이 봐야 할 것은 하나도 볼 수 없어. 대체적으로 정부의 무능함을 비판하는 기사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졌어. 기사 한 줄 씻는 것도 힘들지만 실었다 하더라도 곧 삭제되어 버리고 만다. 일본의 모든 언론은 정부 소속이나 다름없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를 비방하는 글은 단 한 줄도 내보내지 않는다. 그러니 일본의 고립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는 것이다. 일본만큼 언론의 자유가 있는 나라는 없을 거야. 가짜 정보를 이렇게 맘 편하게 허용하는 나라는 없으니까. 국경 없는 기자회? 이 조직은 상당히 의심스럽다. 67위는 과반수보다 위이기 때문에 좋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만 한국이 42위라니요. 일본의 언론 자유 순위는 한국보다 뒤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일본은 언론과 관련해서는 선진국이 아닌 것이죠. 일본 언론의 기사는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제대로 취재하지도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제대로 쓸 자유도 없습니다. 일본 기자들의 뉴스는 그저 잠꼬대하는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67위는 오히려 좋은 편입니다. 아베 정권에서 일본의 언론 자유도는 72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일본은 항상 자기만족 환자일 뿐입니다. 이제는 한국을 본받아야 할 때가 아닌가 싶네요. 이상으로 한국과 일본의 언론 자유지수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